유월 육일 미대사관 앞에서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친일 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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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 매국, 파쇼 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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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 매국, 독침 연습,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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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 매국, 전쟁 직동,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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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 매국, 전쟁 동맹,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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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인인가 한국인인가 의심이 되는 작자가 있습니다. 이런 작자가 나라의 권력을 틀어쥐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민중이라면 모두 예상하셨듯이 친일 매국, 친미호전 윤석열을 거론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틀 전 국방부 장관 이종섭과 일본 방위성이 회담한 자리에서 윤석열의 친일 매국성이 하늘을 찌른 듯이 드러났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 동해에서 한국 해군 구축함 광개토, 광개토 대왕함에 일본 해상자위대 피원 초계기가 근접 위협 비행을 한 초계기 갈등을 봉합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회담 뒤 이종섭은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는 데 중점을 두고 실무 협의부터 시작해 해결해 나가기로 했다고 반발했습니다. 일본 자위대가 우리 영해에서 명백한 적대 행위를 했음에도 사과 한마디 듣지 못하고 정상적인 비행이었다 라는 일본의 입장은 추호도 변하지 않고 이 갈등이 마무리된 것입니다. 천구백십 년처럼 일제가 총칼을 들고 우리 땅을 침략한다고 한들 맞서 싸우기는커녕 곧바로 납작 엎드려 모든 것을 다 퍼줄 윤석열입니다. 우리의 역사도 팔고 우리의 영토도 팔고 왜 이리도 윤석열이 미쳐 날뛰겠습니까? 핵전쟁 동맹인 한미일 삼각 군사동맹을 강화하려는 이제 저희가 상대입니다. 꼭두각시 윤석열을 이용해 그 속도를 더욱더 부추기고 있는 것입니다.
전날 싱가포르 샹그릴라 호텔에서, 샹그릴라 호텔에서 열린 회담에서의 내용도 모두 한미일 삼각 군사동맹 강화를 위한 것입니다. 이에 하와이 연동 통제소를 허브로 미사일 경보 정보의 한미일 실시간 공유 체계를 연내 구축 가동하기로, 이천십팔 년 이후 중단됐던 한미일 연합 해상훈련을 모두 복원하기로 했습니다. 비겁하고 비열하고 아둔한 놈, 갈등의 선후관계로 보더라도 일본 애들이 먼저 도발한 거고 이를 그냥 뭉-, 뭉개고 가겠단 말이지. 저 따위 인간이 대통령지라고 자빠졌으니 이건 초계기 갈등을 뭉개버린 것에 대한 우리 민중의 반응입니다. 이것이 바로 민심입니다. 이재와 윤석열이 아무리 발광을 해도 민심을 거스를 수는 없습니다. 우리 민중의 분노는 백도씨로 끓어넘치기 직전입니다. 우리 민중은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가열한 반미 반파쇼 투쟁으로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을 타도하고 핵전쟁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을 철거할 것입니다. 우리 민중의 힘으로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나갑시다. 투쟁!